핵전쟁으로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구조와 질서만으로는 사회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무너지고 관계가 끊어진다면 공동체는 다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혼란 속에서 누군가는 따뜻함을 지켜야 하고 누군가는 사람 사이를 잇는 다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사주는 그런 역할에 최적화된 일주들입니다. 오늘은 무너진 세상에서 사람 자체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사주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유일주입니다. 정화는 작은 불로 꺼지지 않고 오래가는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유금은 가을의 금속으로 지식과 감각, 언어 능력을 의미합니다. 정유일주는 말수는 적지만 섬세하게 움직이며 분위기를 조율하는 데 뛰어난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명이 멈춘 세상에서 그는 기록을 보존하고 잊힌 지식을 다시 나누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이 무너졌을 때 그 곁에는 정유가 있습니다. 정유일주는 집단의 감정과 흐름을 정리하며 다시 생각하고 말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존을 넘어 삶의 의미를 복구하는 역할, 그것이 정유의 본질입니다. 두 번째는 임술일주입니다. 임수는 큰 바다처럼 모든 것을 품고 흘러가는 에너지입니다. 술토는 깊이 눌린 책임감과 통합의 성향을 상징합니다. 임술일주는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내면에는 강한 정서적 깊이와 포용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은 먼저 말하기보다 묵묵히 곁을 지키는 방식으로 신뢰를 쌓습니다. 사람들이 갈등에 휩싸일 때 그 중심에서 관계를 이어주는 사람이 바로 임술입니다. 감정적인 문제를 다룰 줄 알며 갈등의 불씨를 진정시키는 데 강한 기질을 가집니다. 공동체 내에서 중재자, 조율자, 그리고 정서적 버팀목으로서 중심을 지킵니다. 정유는 사람들의 정신을 회복시키고 임술은 사람 사이의 끈을 회복시킵니다. 이들은 눈에 띄는 지도자가 아니지만 없으면 집단은 쉽게 무너집니다. 무진이 중심을 세우고 경자가 구조를 설계하고 갑오가 판을 여는 동안 정유와 임술은 그 구조 속에서 사람을 지켜냅니다. 핵전쟁 이후 세상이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는 사람의 마음부터 회복되어야 합니다. 정유와 임술은 바로 그 회복의 시작점이 되는 사주입니다.